무베즈 빨래건조대, 특대형, 이동식, 원룸용 비교 분석 영상을 소개합니다. 한샘, 홈비 제품을 중심으로 장단점을 살펴보고 여러분에게 맞는 빨래 건조대를 추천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넉넉한 170cm 높이의 레퓰리 빨래 건조대로 공간 걱정 없이 빨래를 널어보세요. 3단 접이식의 이동까지 간편하며 이불도 척척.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원룸, 베란다 어디든 good. 4위입니다. 튼튼한 올스텐 소재의 리빙나이스 Y형 1단 빨래 건조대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44,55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하고 넉넉한 건조 공간으로 빨래 걱정 덜어드릴게요. 3위입니다. 한샘 올데이 양날개 빨래 건조대, 튼튼하고 넉넉한 수납력으로 빨래 걱정 끝. 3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all 화이트 디자인이 공간을 더욱 밝게 만들어줍니다. 2위입니다. 홈비 2세대 대형 빨래 건조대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사이즈의 접이식 디자인으로 이불, 수건, 속옷까지 쾌적하게 건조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편리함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한샘 양날개 투웨이 건조대가 특별 할인가로 27% 할인을 받아 57,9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건조 공간은 물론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